유산균 추천을 받고 구매해봤지만 오히려 배가 아프셨거나 아예 효과가 없진 않으셨나요? 생유산균을 드셔야 효과가 있는데 생유산균은 열에 아주 취약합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의 식습관에는 김치와 매운 음식이 많아서 위산과 담즙의 산성이 강한데 유산균이 장까지 도달하기 전에 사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냉장 상태로 아이스박스에 배송되는 생유산균과 위산과 담즙에 강한 유산균 다섯 가지 제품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일 위 에스큐제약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에스큐제약의 생유산균은 배송시 드라이아이스 포장해 아이스박스에 넣어 배송 완료 시까지 저온 상태를 유지하며 배송되어 생유산균의 생존율을 높입니다. 또한 먹기 편한 캡슐에 포장되어 있는데 이때 사용되는 캡슐은 위산과 담즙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특허받은 사중 코팅 캡슐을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산균을 장까지 안전하게 운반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비자 연구협회에서 주관하는 소비자 만족도 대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단점으로는 타사 제품보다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에스큐제약 생유산균의 쿠팡 제품 후기로는 오랫동안 장 트러블을 겪어왔는데 유산균이 좋다고 해서 구매했습니다. 생유산균이라 그런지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추천해요. 평소에 변비가 엄청 심해서 유산균 제품 많이 먹어봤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거 먹고 나서 화장실도 잘 가고 배에 가스 차는 현상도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가 있었습니다.